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유월 십이일 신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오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상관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교수나 연구원이나 회계사나 계리사나 철학가나 예언가가, 예언가나 평론가나 언론인이나 작가나 음악가가 자신의 창작물로 정당한 수익을 봅니다. 월주 상관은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의 교육을 받으며 도움을 받으며 남을 도우면 복을 받습니다. 재성운에 발달하는 운입니다. 딸 출산 후 재산이 증가하고 똑똑한 딸을 두어 행복합니다. 상관과 상관운에 종교가나 예술가가 될 수 있습니다. 정관과 겁재, 상관과 겁재운에 혼성 보컬을 만들거나 중개업을 할 수 있고 여자의 도움으로 논문을 쓸 수 있고 아랫사람의 도움으로 계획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상관운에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화개살운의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 비범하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문학, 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상관과 상관운에 해당하여 실직이나 소송 중에 질병이 겹쳐서 빈혈이나 고혈압이나 저혈압이나 졸도로 고생하거나 사망의 위험이 있습니다. 남편과 생리사별로 힘든데 딸의 질병이나 양육으로 고생할 수 있고 오만하고 남을 업신여길 수 있는 운입니다. 상관과 겁재운에 명예가 추락하고 지출이 많고 시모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어 어려운 처지가 될 수 있습니다. 책무로 어려운데 딸의 질병으로 어려운 처지가 되거나 남편과 생리사별 후 어려운 가운데 친구가 돈을 떼먹거나 여동생 사업에 보증을 하였다가 어려운 처지가 될 수 있습니다. 월주 상관은 남의 꾀임에 빠져 큰 손해를 보거나 남과 싸우다 실언을 하여 손해볼 수 있고 치맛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상관운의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상관 화개살운의 딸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정재 화개살운의 시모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겁재 화개살운의 자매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화개살운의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축오지지가 원진이므로 부부가 갈등할 수 있습니다. 서로 증오하고 불화하고 이별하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고 고독할 수 있고 제비족이나 꽃뱀일 수도 있으며 자식 인연이 박할 수 있습니다. 축오 원진 화개살이 일시에 오면 성격이 폭력, 폭력적이고 주사가 심하고 화상이나 약물 중독으로 고생하거나 천벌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